자, 일단 이야기 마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게 제가 산에서 일단 멘트를 여러 멘트를 쳤었지만 억울한 귀신들은 전부 나에게 오라. 어, 이런 멘트를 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남자 귀신이 총 세 명이 나타나는데 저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아. 네. 저에 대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알고, 제가 아까 좀 무서운 이야기 했죠. 우리도 억울하게 죽었는데 너도 일단, 일, 일단 그겁니다. 너도, 너도 눈물 흘려봐. 이건 거예요. 어. 너도 눈물 흘려봐. 너도 눈물 흘려봐. 막 가위를 눌린 건 없었어요. 가위는 전혀 없었어요. 네. 되게 막 있잖아. 힘이, 그러니까 이게 영가들이 정말 힘의 기운이 이게 힘, 이게 엄청난 기운을 가진 영가들은 이게 가위 눌릴 때 엄청 힘이 세거든요. 어, 근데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네. 전혀 없었는데, 자, 좀 무서운 이야기 할게요. 자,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해 드린 것 같은데, 아, 같은데, 어, 세 명의 남자 귀신이 어떤 모습을 하고 찾아왔느냐. 제가 벌초할 때, 형님, 벌초할 때 이게 저희 그 친척 형님이 오시거든요. 그 친척 형님의 얼굴, 얼굴과 똑같이, 똑같은 모습으로 찾아왔고요. 어, 얼굴만 기억납니다. 그냥 얼굴만 여러분들. 자, 저희 벌초할 때 이게 일 년에 한 번씩 제가 만나는 형님이 있거든요. 신, 친척 형님이죠. 저희 작은 할아버지의 형제분의 자식입니다. 예, 그 모습으로 한 명 나타나고, 그리고 저희 친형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저희 외가 형님. 자, 총 세 명. 제가 아는 얼굴로 모습이 변해서 귀신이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의 사적인 거를 건드려요. 음? 저의 사적인 거를 건드립니다. 어, 저도 깜짝 놀, 깜짝 놀랐어요. 어. 막 사적인 거를 건드리는데, 아, 이거 너무 사적인 거라 좀 이야, 이야기하기가 되게 좀 그런데 너무 사적인 거는 이야기 못 하겠고, 어, 그게 아무튼 되게 여러분들 이게 너무 디테일하게는 이야기 못 해드리겠어요. 이게 나중에 좀 더 친해지고 여러분들이 그러면 제가 좀 얘기를 해도 될 만한 얘기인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사적인 거라. 그 어쨌든 저의 억수로 사적인 내부적인 것까지 아, 알더라고요. 희한하게 영가들이. 네. 왜 여러분들이, 왜 이 존재들이 귀신인 줄 압니까? 자, 왜, 왜 이 영가들이, 나타난 영가들이 귀신이라고 제가 얘기하는 줄 아나요? 이거를 잘 몰라요. 이래 디테일하고 세부적인 것까지 저희 친형도 건드리지 않거든요. 저에게. 예. 이게 어느 정도의 친형이라 할지라도 선은 지킨다 말이죠. 저한테. 근데 정말 디테일하고 세부적인 것까지 파고들어서 저를 공격합니다. 너도 울어봐 이건 거죠. 너도 울어봐. 너도 눈물 흘려봐 이건 거예요. 어 그래 이거 이거 되게 신기하네. 이거 왜 이럴까? 정말 신기한 일입니다. 네. 어, 이거 봐라. 어, 어, 어. 네. 너도 울어봐. 너도 울어봐 이건 거예요. 자, 근데 말이죠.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 좀 하자면, 자, 어떤 내용이냐면, 어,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어, 한 명의, 한 명의 제일 그 벌초할 때 그 형님의 모습의 귀신은 되게 태평스러운 귀신? 어, 되게 태평스럽다? 한 명은 되게 태평스럽고 그런 귀신이었고, 한 명은 이간질 있죠, 이간질. 너, 너 그렇잖아, 너 그렇잖아, 너 그렇잖아. 이, 이런 귀신. 막 험담 잘하고 그런 있죠. 막 이렇게 한 명은 그랬고, 너, 너 그렇잖아. 너 이렇잖아. 너도 울어봐. 이거고, 한 명은, 예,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야, 또 다른 행동을 하는 귀신이 있는데, 뭐 그냥, 아, 그래요. 수발을 드는 귀신. 예, 이 두 명 남자의 귀신에게 아무 대화도 없고, 그, 이 외가 친형님의 얼굴을 하고 있는 귀신은 이 두 명, 이 남자 한 명이 말하는 걸 그대로 그냥 행동만 하는 귀신? 음. 하, 근데 두 번째 저희 친형의 얼굴을 하고 온 영가가 좀 이게 험담, 험담하고 이간질하는 귀신인데, 야, 저의 속 내부적인 거 있잖아. 막 건드리면서 너도 울어봐. 너도 너도 울어봐. 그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결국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예. 근데 말이, 마지막이 여러분들, 어, 불꽃님 어서오세요. 예, 불꽃님 어서오세요. 불꽃님도 조금 이따 목소리 들려주시고 싶으면 목소리 들려주세요. 소키님도 목소리 들려주기로 했거든요. 자, 근데 말이죠. 제가 눈물이 이런 귀신의 꿈을 꾸고 나서 너무 속세, 속세부를 너무 잘합니다. 저에 대해서 귀신들이. 네. 악몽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그냥, 그냥 억울한 귀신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말이죠. 여러분들, 근데 말이죠.
이 산이, 이 산이 뭔지 압니까? 이 산이 제가 귀신의 목소리를 들은 장소입니다. 귀신의 장, 아, 귀신인지 도깨비의 목소리를 제가 저희 어머니와 들은 장소예요. 실제로. 도깨비, 도깨비인지 뭐 귀신인지 모르겠지만 그, 네, 그 귀신의 목소리를 들은 산이에요. 근데 말이죠. 근데 요번에는 제가 귀신 부르는 그 장소가 아니라 완전 반대 방향으로 제가 올라가서 귀신을 불러봤습니다. 혹시나 싶어서. 근데 있네. 예. 근데 있네요. 어. 어, 바뚜롱님 어서오세요. 어, 바뚜롱님 어, 조금 늦게 오셔가지고 제가 십칠 분 동안 귀신 이야기, 제가 어, 산에서 어제 새벽에 바뚜롱님, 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제가 산귀신을 오랜만에 부르러 갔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좀 그렇잖아. 너 쫄보잖아. 아머리아도 제 고등학교 친구들 저마저고 쫄봅니다. 이카잖아. 그래가 좀, 아, 나는 쫄보긴 맞지만 움직일 땐 그래도 움직이거든요. 음. 음. 아, 근데 악마 같은 존재는 아니었고, 한 명의 귀신은 좀 태평스럽고 성격이, 한 명은 이간질을 굉장히 잘하고, 뭐 그런 저의 내부적인 걸 굉장히 잘하고, 한 명의 귀신은 저희 친척 외가 형님의 모습을 한 귀신은 어, 그냥 행동, 행동만 해요. 이 두 명의 귀신이 시키는 것들만 그냥 물고 넘기고 뭐 그 정도만 하는 귀신. 음. 신기하죠, 여러분들. 자, 근데 말이죠. 자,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혹시나 처음에 제 채, 처음부터 이야기를 못 들으신 분들은 방종하면 새로 한번 들어보세요. 이야기를 제 방송으로. 자, 근데 말이죠. 귀신이 하나의 실수를 하게 됩니다. 저에게. 마지막에. 자, 저는 이 영가들이 모습을 바꾸고 오면은 실제로 안, 실제로 알아요. 이게 여러분들 진짜 무서운 거예요. 이게 귀신들이 정말 힘이 강력한 거예요. 이 가위를 누르고 이러, 이렇게 억압하는 귀신이 있는 반면 모습을 바꾸고 귀접을 하거나 이 모습을 바꾸고 와서 너도 눈물 흘려봐. 너도 눈물 흘릴 거 있잖아. 너도 눈물 흘려봐. 이러면서 저에 대한 모든 걸 알고 있는 귀신들이 찾아와서 저의 내부를 세부적인 걸 굉장하게 건드립니다. 어. 음. 근데 귀신이 마지막에 하나의 큰 실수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귀신이 아니구나 라고 알게 되죠. 여러분들 이게 뭘까요? 궁금하지 않나요? 자, 마지막에 이 귀신이 저를 더 울리고 싶었나 봐요. 어, 더 울, 저를 더 울리고 싶었는가 봐. 제가 좀 막 펑펑 울고 그런 건 아니고 꿈속에서 이 귀신들한테 공격당하고 나서 조금 너무 세부적인 걸 건드니까 저도 막 눈물을 막 조금 짜랐죠. 짜랐다 정도? 근데 더 울게 하고 싶었는가 봐요. 영, 영가가. 그래서 사람의 이름을 내뱉었는데 자, 이거 뭘까요? 여러분들? 자, 사람의 이름을 말합니다. 어. 아, 검으로, 소키님, 검으로 이래 반격을 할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저는 검을 들고 다니는 게 동물을, 동물에게 습격당하거나, 네, 그렇게 할까봐 검을 들고 다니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 산속에 제 방송을 다시 보면은, 야, 그 시간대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제가 아무튼 첫밭 따라 올라갔었고, 다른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오시는 분들, 뭐 산이 여러 가지 올라가는 방향이 있잖아요. 네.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산속에 사람이 어, 몇 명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방송 다 하고 내려갈 때, 이야, 나 그런 사람 진짜, 저도 산에 많이 올라가진 않잖아요, 여러분들. 막 통기타를 가지고 올라가는, 근데 고개를 푹 숙이고 라이트, 라이트 이래 켜고, 어, 그 카메라로 제가 담아놨거든요. 야, 이 사람들은 도대체 정체가 뭐지? 어. 아니, 근데 소키님 완전 있잖아요. 이거 무덤길이야. 무, 근데 무덤길로 올라오진 않아요, 사람들이 보통. 왜냐하면 무덤을 피해서 올라오는 길로 올라오는 거죠. 무덤길은 잘 안 해요. 저는 무덤길을 뚫고 간 거고, 이래 돌아서 무덤 피해가지고 올라오는 길이 또 있거든요. 어. 자, 근데 말이죠, 여러분들. 자, 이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진짜 중요한 이야기. 자, 이거 영가들이 모든 걸 다 알고 있지는 않아, 근데. 자, 자, 그래서 저에게 영가들이 하나의 실수를 하게 됩니다. 사, 사람의 이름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너 동령 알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동령. 너 동령이라는 사람 알지? 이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꿈속에서, 꿈속에, 제가 사람 이름을 여러분들, 이게 꿈이 생생하지 않다면 제가 사람 이름을 어떻게 아나요? 근데 여러분들 꿈속에서는 사람들이, 예, 동령, 동령이라고 합니다. 너 동령이라는 사람 알아? 어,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동령? 아, 나 동령이라는 사람 몰라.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아, 이 새끼들이, 이 새끼들이 귀신이구나. 어, 얘들이 틀리, 틀리는 거야. 귀신도 틀릴 수 있다는 거죠. 네. 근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건, 자, 산의 영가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는 사람의 목소리를 내지 않아서 사람의 목소리를 몰라. 예, 왜냐면 막 사람 죽을 때 내는 소리, 막 진짜 귀신 도깨비 같은 소리, 우리 사람의 목소리가 아니에요, 실제로 목소리는. 근데 꿈속에서는 모습을 바꾸면서 얘들이 에너지를, 영가들이 에너지를 모아서 오는지 사람의 목소리를 합니다.
동령이라고 하더라고요. 너 동령 알아? 동령 알아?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동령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을 모르거든요. 동령? 어, 대구광역시의 동명이라는 팔공산, 팔공산 옆에 동명, 동명이라는, 어, 소, 소도시는 있는데, 뭐 동명면을 말하는 건가? 근데 동명도 아니죠. 동령이라고 했어요. 동령. 동령 알아? 너 동령 알아? 모르죠? 그래서 제가 얘들이 귀신인 걸 알게 됩니다. 실수를 하니까. 귀신들도 실수를 할다, 이거. 자, 여러분들 오늘 힌트를 하나 드렸죠? 귀신도 저에 대해 알지만 실수를 할 수 있다, 영혼들이. 네. 실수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깨달았죠. 아, 얘들이 귀신이구나. 자, 그리고 이제 잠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어, 근데 가위는 없었어요. 음. 그냥 단지 억울하게 죽은 기사, 귀신이라가 설사? 제가 설사라고 했나요? 설사, 설사라는 말 한 적 없는데? 어, 네, 맞죠. 밭두렁님. 어, 이게 세 명이 귀신이, 어, 밭두렁님 늦게 오셔서 이게 이야기 정확하게 못 들었죠. 첫 번째 귀신은 저희 벌초할 때 형님의 모습으로, 어, 얼굴을 하고 찾아왔고, 그리고 둘째는 저희 친형, 친형의 얼굴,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 외가 형님이 계시거든요. 외가 친척 형님의 얼굴, 총 세 개의 모습으로, 세 명의 모습으로 왔어요. 음. 신기하죠, 여러분들. 제가 이걸 어떻게 지어냅니까? 근데 이 내용의 이게 꿈이 방금 전에 꿈으로, 예, 방금 전에 꾸고 제 쪽잠 자고 어, 또, 또 씻고 왔거든요. 예. 음. 음. 예, 맞아요, 맞아요. 두롱님 맞아요. 귀신은 사- 이게 제가 귀신을, 제가 귀신의 영가를 보면은 얘들이 이, 이 영가, 아, 얘들이라고 안 할게요. 좀 예의에 어긋나니까. 어, 그래도, 네. 이 영가들이 모습을 바꾸고 오는 이유가 제가 본 모습을, 귀신의 본 모습을 보면 저를 울릴 수 없는 거예요. 눈물을 나게 못하는 거잖아요. 예. 여러분들 맞잖아요. 귀신의 제가 본 모습을 보면은 이 영가들에게 당하지 않잖아요. 않잖아요. 바로 처녀 귀신의 모습으로 오면 처녀 귀신인 줄 알고, 어, 뭐 도깨비의 모습으로 오면 도깨비의 모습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영가들이 모습을 바꿔서 오는 겁니다. 제가 눈물을 흘렸죠.